어떤 버전의 곡을 만들지 선택하세요. The Love. 아이콘은 캐릭터 일 호 트랙에서 노래하게 하세요. 와우. 뭐야? 뚱 뚜두두두 뭐야? 어. 둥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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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둥치. 어허. 어, 이게 됐으니까 이제 빡을 찍어주자고. 쿵 쿵칫 나오니까. 빡이 얘니? 아, 나오네. 요 노란색이 약간 타악기군이구나. 얘 뭐, 너, 너 뭐니? 어, 탈락. 어. 자, 이거. 아, 오케이, 오케이. 좋았어, 좋았어. 자, 그 다음. 예. Yeah. <laughs> 표정 죽이네. <laughs> 맨 오른쪽. 속눈썹 움직이는 거, 눈썹 움직이는 거. 오케이. 뚜둥뚱 뚜둥뚱 뚜구뚜구. 아, 부족한데. 자, 여기서 비트 다 빼. 그래, 비트는 내가 하면 되네. 야, 따, 다른 애들 다 들어가. 들어가, 들어가. 들어가 봐, 들어가 봐. 이런 느낌이구나. 어. 다른 친구 한번 가볼까? Alive. What? What? 이건 내가 해도 되겠다. What? 나도 에코를 좀 넣어서. What? What?
어, 잠깐만, 잠깐만. 이것도 내가 할 수 있겠는데? 에? 디스토피아 해볼까? 예. Yeah. 뭐든지 비트야, 먼저. 어허, 어, 이거 좋다. 좋아, 여기에 오, 깜짝이야. 아, 놀래라. 아, 놀래라. 금방 왔네. 어, 나 진짜, 와, 나 진짜 엄청 깜짝 놀랐어, 갑자기. 아, 아 이거 근데 노래 너무 좋다. 못하겠다. 치킨 냄새 미쳤다. 재밌었고요. 네. 아, 치킨, 아, 미쳤다. 오, 와우, 와우, 선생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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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것이 정녕 저의 음식이란 말입니까, 선생님, 선생님.